은화와 보검을 올려 진린에게 선사하였다. 우리 일본군이 안전하게 본국으로 돌아갈 바닷길을 허락해 주십시오. 일본에서 전해져온 한 가지 소식 때문이었습니다. 전쟁의 국면을 뒤바꾼 소식, 바로 임진왜란의 원흉이자 일본의 최고 권력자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죽은 겁니다.
아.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어, 사망하고 남겨진 아들이 나이가 다섯 살이었어요.
음.
그러니까 워낙 어리니까 도요토미 히데요시도 미처 아들을 위한 정권 기반을 확보하지 못한 상태에서 사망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일본 내에서는 도요토미의 아들을 지지하는 세력하고 정권을 뺏으려는 세력이 이제 나뉘게 되죠.
아, 내부의 다툼이.
그렇죠. 이런 세력 다툼에 뛰어들어야 하는 조선 주둔 일본군은 최대한 빨리 일본 본국으로 철수했던 거죠.
야.
일본군은 일본 내부의 혼란한 상황 때문에 조선 침략 계획을 중단하고 전쟁을 끝내려고 합니다. 그리고 한겨울이 오기 전 십일월 중순까지 서둘러 귀국을 마치려고 했던 것이죠.
음.
자, 그런데 조명연합수군에게 가로막혀 순천왜성에 지금 갇혀 있는 겁니다. 아무런 조치 없이 도주하다 발각됐다가는 조명연합수군과의 전면전이 벌어질 건 불보듯 뻔한 일이었습니다.
맞아요. 예.
그래서 고니시는 진린에게 뇌물을 보내 퇴각을 허락해달라 요청했던 것이죠. 뭐 아무리 이순신이 있다지만 총사령관은 누구다?
진린, 진린.
진린만 설득한다면 조명연합수군의 봉쇄를 풀고 무사히 일본으로 돌아갈 수 있다고 판단을 했던 것이죠. 그렇게 진린을 꼬드기기 위한 고니시의 노력은 뇌물만이 아니었습니다. 진 도독에게는 수급 일천을 보내줄 터이니 자기를 돌아가게 해달라고 하였다.
와.
퇴각로만 보장해주면 진린에게 천 개의 수급을 주겠다는 조건이었습니다. 앞서 장수에게 적의 수급은 곧 뭐와 같다고 했죠?
전공.
자, 고니시 이런 제안에 진린은 어떻게 했을까요? 진린은 이렇게 답합니다. 나에게 수급 이천을 보내주면 너희들 보내주겠다. 진린은 일본이 스스로 퇴각하겠다는데 더 이상 피를 보지 않고 전쟁을 마무리할 수 있다면 뭐 이건 이순신한테도 조선한테도 좋은 일 아닐까? 이런 생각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진린은 이순신을 부릅니다. 불러가지고 고니시가 철수할 수 있게 봉쇄를 풀고 바닷길을 열어주라고 이야기합니다.
항복만 받아들인다면 수급 이천 개를 준다고 해서 내 그 절반을 통제사께 드리리다.
그들이 바치겠다는 수급은 모두 조선 백성의 머리일 것이오.
전란을 끝내기 위한 대가라 생각을 합시다.
일국의 장수가 되어 어찌 제 나라 백성의 피를 팔아 일신의 안위를 도모한단 말씀이오. 황명이 아니라 하늘의 명이라 해도 적에게 길을 내줄 수는 없소.
무려 칠 년 동안이나 조선 땅을 제멋대로 짓밟고 백성들을 도륙한 일본군을 이순신은 절대 용서할 수가 없었습니다. 게다가 철수하려는 일본군을 이대로 순순히 돌려보낸다? 그럼 조선을 우습게 여긴 일본이 훗날 또다시 침략해올 수도 있다고 생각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순신은 퇴각하는 일본군을 모두 섬멸하려고 했습니다. 나라와 백성들의 원수를 갚고 후환을 없애려고 했던 것이죠.
음.
근데 교수님, 이순신의 이런 강한 신념, 이런 모습들은 난중일기에도 굉장히 자세히 묘사되어 있죠.
그렇죠. 우리가 난중일기를 보면 여러 기록들이 나오는데요. 그중에 자주 나온 기록 중에 하나가 이순신의 아픈 기록이에요.
에?
이순신은 오랜 전쟁과 스트레스 때문에 악몽을 꾸기도 하고요.
음.
코피를 흘리기도 하고 자주 설사나 구토를 하는 그런 기록들이 나와요. 그런데 이제 배를 타고 출전을 하면 멀쩡해요, 사람이. 마치 딴 사람처럼. 그 왜 그럴까 보면 그만큼 일본군을 물리치겠다고 하는 의지와 부하들에 대한 책임감이 굉장히 강한 모습이거든요.
와.
그래서 단순하게 체력이 약했다든지 어, 그렇게 부정적으로 볼 것이 아니고 그 속에 담겨 있는 애환, 그리고 이제 그걸 극복하려는 인간의 의지, 이런 것들 같이 보는 그런 좋은 기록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얼마 후 누군가가 이순신을 찾아옵니다. 바로 고니시의 수하들. 아무리 기다려도 이 순천 앞바다의 봉쇄가 풀리지 않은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고니시는 이게 이게 진린의 허락만으로는 철수가 불가능하다는 걸 깨닫습니다. 그래서 고니시가 이번엔 이순신에게 직접 뇌물을 바치려고 한 거예요. 하지만 이순신은요, 뇌물 따위 거들떠 보지도 않고 고니시 수하들을 내쫓아버립니다. 그렇게 천오백구십팔 년 십일월 십육일 저녁, 여전히 순천 앞바다를 지키고 있던 이순신에게 이런 보고가 올라옵니다.
왜적 네 명이 배를 타고 나갔다. 왜적 네 명, 그러니까 고니시의 부하들이 조명연합군의 봉쇄를 뚫고 순천 앞바다를 빠져나간 거예요. 아니, 이거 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바로 진린의 묵인 때문이었습니다. 고니시는 본국으로 철수하는 것과 관련해서 다른 지역에 있는 일본군과 연락을 좀 취하게 해달라고 진린이가 아주 사정사정을 한 거예요. 고니시가 타고 나가는 것도 아닌데 고작 연락선 하나 나가는 게 뭐 대수겠어? 진린은 이렇게 생각하면서 뭐 이미 뇌물도 많이 받았겠다. 고니시 연락선을 바다로 내보내줬던 겁니다. 보고를 들은 이순신은 분노했지만 여기서 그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요. 곧 경계태세를 갖출 것을 명령합니다. 이순신은 보고를 듣자마자 이렇게 판단을 한 거예요. 고니시 연락선 빠져나갔으니 반드시 구원을 청할 것이다. 그리고 그건 곧 고니시를 구출하기 위한 일본 지원군이 순천 앞바다에 들이닥친다는 것을 의미한 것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무렵 다른 일본군들은 어디에 있었을까요? 일본군은 발빠르게 조선에서 철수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사천 그리고 남해. 이 사천과 남해에 있던 일본 지휘관들은요, 이 왜성을 버리고 창선도, 이 창선도에 집결해 있었고요. 또 고성 왜성을 버린 일본 지휘관도 거제도까지 내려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곳에 모여 있었던 일본군이 고니시의 연락을 받고 순천 앞바다로 진격한다면, 그리고 고니시가 군사를 이끌고 나와서 이 뒤쪽을 공격한다면 조명연합수군은 일본군에게 양쪽으로 협공당할 수밖에 없는 너무나도 위태로운 상황이 보여지게 되는 겁니다. 순천 왜성의 봉쇄를 풀어 일본군을 놓아줄 수도, 일본 지원군의 출격을 마냥 기다릴 수도 없는 상황. 이때 이순신은 돌연 어딘가로 이동하자고 말합니다. 자, 이순신이 가리킨 장소, 그 장소는 바로 노량.
노량.
이순신은 지도에 보이는 이 좁은 해로, 이 좁은 해로 노량해협으로 출정해서 일본 지원군에게 선제 공격을 가기로 했던 것이죠. 자, 그런데 이순신은 왜 하필 노량을 격전지로 선택했을까요?
첫 번째, 이순신은 철수가 급한 일본군이라면 반드시 이 노량해협을 지날 거라고 확신을 했습니다. 두 번째, 이 노량 주변에는요, 섬이 여러 개 있어가지고 아군의 배를 숨기기가 참 좋았습니다. 자, 지도를 보면요, 이 노량해협 옆에 여기 관음포 보이시죠? 관음포는요, 여기 잘 보세요.
어, 들어가 있.
아, 들어가 있네요.
네, 육지 쪽으로 움푹 파인 형태였기 때문에 여기에 배를 숨기면 외부에서는 잘 보이지 않겠죠.
예.
우와, 딱이다.
그래서 이순신의 조선 수군은 노량해협의 우측 관음포 부근에, 진린의 명나라 수군은 그 반대에 포진해 있기로 합니다. 그렇게 좌우 양쪽에서 대기하고 있다가 일본군이 노량해협을 통과하는 순간 기습적인 선제 공격을 펼치는 게 바로 이순신의 전략이었던 겁니다. 이순신의 예상대로 창선도와 거제도에 집결해 있던 일본군은 이 고니시 부대가 고립됐다는 소식을 듣고 곧장 순천 앞바다로 출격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때 고니시를 구하기 위해 노량으로 향하는 일본 수군의 규모가 얼마나 됐을까요? 무려 오백여 척.
우리가 조명연합군 수군이 합쳐서 한 삼백 척인데 문제는 이제 명나라 수군의 선박의 어떤 크기가 좀 작았어요. 그래서 어찌 보면 명군도 주 전투선으로는 조선의 판옥선을 빌려 쓰는 경우도 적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실제 사용 가능한 조선 수군의 판옥선은 한 백 척 전후 이렇게 우리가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협공의 위협과 전력열세를 극복하려면 선제 공격이 가장 효과적이었던 것입니다. 특히 이제 우리 전술적으로 본다면 오는 적을 마주 나가서 싸우는 것을 요격이라고 하거든요. 이순신은 어찌 보면 선제 기습이면 동시에 요격전을 벌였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백여 척 대 삼백여 척의 불리한 싸움. 수적 열세뿐 아니라 일본 수군을 결코 만만히 볼 수 없는 이유가 또 있었습니다. 일 년 전 바로 칠천량 해전에서 조선 수군을 괴멸시킨 일본군 지휘관, 바로 시마즈 요시히로였습니다. 임진왜란에 참전한 조선과 명나라 병사들로부터 귀신 장군이라고 불리는 공포의 대상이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일본의 맹장이 이끄는 오백여 척의 일본 수군은 조명연합수군의 숨통을 조이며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자, 그렇게 금방이라도 터질 것 같은 전운이 감돌던 천오백구십팔 년 십일월 십팔 일 밤 열 시경, 이순신은 곧장 판옥선에 올라타 외칩니다. 노량바다로 출정하라. 이순신이 마침내 군사들에게 출정 명령을 내린 겁니다.
교수님, 밤에는 사실 잘 보이지도 않을 텐데 왜 이때 이동을 한 걸까요?
그렇죠. 이순신이 밤에 이동한 것은 순천 왜성에 있는 고니시가 조선 수군의 이동을 눈치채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고니시 측에 조선 수군의 이동을 숨겨서 일본 지원군 역시 조명연합 수군의 움직임을 알 수 없도록 하려고 밤에 이동한 거죠.
기습작전을 펼치기 위해 어둠을 틈타 은밀히 이동한 조명연합 수군. 이때 이순신은요, 배 위에 싣고 있는 북을 소리나지 않게 눕힌 뒤 군사들에게 이런 명령까지 내립니다. 이순신은 군사들이 어떤 소리도 내지 못하도록 입에 나무 재갈까지 물렸습니다. 그 정도로 조심 또 조심하면서 비밀스럽게 움직였던 것이죠. 자, 그렇게 바람을 맞으며 나아가는 이순신과 그를 따르는 수군의 얼굴엔 비장함이 감돌고 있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그 침묵 속 움직임. 아, 이것만으로도 긴장감이 돌지 않습니까? 노량해협을 향해 나아가던 자정 무렵, 이순신은 배 위에서 무릎을 꿇고 하늘을 향해 기도를 올렸다고 합니다.
이 원수를 갚을 수만 있다면 이 한 몸 죽는다 한들 여한이 없을 것입니다.
일본군의 손에 살육당한 백성은 물론 자신의 가족과 함께한 동료들을 수없이 잃은 이순신의 한 맺힌 기도였습니다. 그렇게 새벽 두 시가 됐을 무렵 이순신과 진린은 서로가 포진하기로 약속한 노량해협의 좌우에 도착하게 됩니다. 이순신 일본군의 동태를 살피기 위해 정찰선을 띄운 후 조선 수군과 함께 전투 태세를 갖춘 채 숨죽이며 일본군을 기다립니다. 어둠 속에서 은밀하고 신속하게 이동해서 정해진 각 위치에서 전투 준비를 마치기까지 고작 네 시간.
아,
그리고 마침내 수백 척에 달하던 일본군의 배가 노량해협의 모습을 드러냅니다. 일본군의 배가 칠흑 같은 어둠을 뚫고 노량해협을 빠져나온 바로 그 순간 선봉에 나선 이순신이 조선 수군을 이끌고 일본군을 덮칩니다. 임진왜란 발발 이후 최대 규모의 해상전투 노량해전의 서막이 오른 겁니다. 캄캄한 바다 위에서 조명연합 수군을 맞닥뜨린 일본군은 경악에 물듭니다. 순천 앞바다가 아닌 노량에서 이렇게나 빠르게 전투가 이루어질 줄은 생각을 못했거든요.
음.
좌우에서 화포를 뿜어대는 조선 수군과 명나라 수군의 공격에 일본군의 배는 속수무책으로 파괴되며 침몰합니다. 그리고 이때 이순신은 기세를 몰아 비장의 카드를 꺼내듭니다. 이순신이 노량해전에서 사용한 필살기, 바로 화공전술입니다. 아, 그런데 드라마나 영화에서 흔히 보는 화공과 실제 화공에는 다른 점이 있습니다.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 화살 끝에 불을 붙인 불화살을 많이 쏘잖아요. 그런데 실제 조선시대는요, 적에게 더 큰 타격을 가하기 위해서 화전이라 불리는 화약통이 달린 화살을 사용합니다. 그런데요, 일본군에게 큰 피해를 줄 수 있었던 데에는요, 이순신의 치밀한 계획이 숨어 있었죠. 바로 바람의 방향. 이 노량해협에서 지금 예, 일본군이 지금 올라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시기 바다에는 북서쪽에서 바람이 불어오고 있었거든요. 쉽게 말해서 바람을 등진 이순신의 조명연합수군이 바람을 정면으로 막고 있던 일본군과 지금 싸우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 좁은 해협을 통과할 때는 일본 배가 넓게 산개하더라도 펼쳐지더라도 자연스럽게 몰려야 되잖아요. 그러면 조선과 명나라 군은 화포를 그냥 중간에만 놓고 쏴도 일단 맞는 거죠.
그렇게 일본군의 배 이백여 척이 순식간에 불길에 휩싸이게 됩니다. 자, 이건요, 이순신이 노량을 격전지로 고른 그 순간부터 계획이 된 전략이었습니다.
이순신은 기본적으로 계획 없이 전투하지 않는 사람이죠. 음. 그러니까 우리가 손자병법 보시면 먼저 이겨놓고 싸운다고 그러잖아요. 선승 이후 구전이라고 하거든요.
어.
그래서 이순신은 싸울 때 장소, 시간, 그다음에 바람 방향 같은 모든 요소를 고려해가지고 자신에 유리하도록 하게 되고, 그래서 일본군은 조선의 공격에 일방적으로 당할 수밖에 없는 거죠.
어.
이순신의 전술에 눈뜨고 당한 일본군, 죽기 살기로 이순신과 조명연합수군의 배에 올라타며 달려듭니다. 그야말로 한치도 물러설 곳 없는 살벌한 근접전이 벌어지게 됩니다. 새벽에 맞붙은 조명연합수군과 일본군은 날이 밝아오는 아침까지 계속해서 사투를 벌입니다. 바다 위에서 벌어지는 이 치열한 전투의 끝은 보이지 않는 듯 했습니다. 길어지는 전투에 기습을 당한 일본군뿐 아니라 조명연합수군 역시 지쳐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이순신이 갑자기 이런 행동을 합니다.
서라! 단 한 놈도 살려보내지 마라! 어서, 어서 힘차게 노를 저어라!
와. 화살과 총알이 빗발치는 격전 속에서 이순신이 북채를 잡고 힘차게 북을 쳤던 겁니다. 지친 아군의 사기를 끌어올리고 힘을 북돋아주기 위해서였죠. 긴 전투로 녹초가 되어 있던 조명연합수군은 이순신의 독려 덕분에 바닥난 기운을 다시 끌어올릴 수 있었습니다.
북을 쳤다는 기록이 처음 나온 기록은 조경남이 쓴 난중잡록이라는 책에 나옵니다. 기록이. 그런데 이제 그 실제 전투에 참여했던 함께 참 이분, 자기 조카죠. 이분이 쓴 행록에는 이순신 장군이 북을 친 기록은 나타나 있지 않거든요.
아.
뭘 의미하냐면 이순신이 전투를 독려했다는 내용을 좀 더 뭐라 그럴까요? 멋있게 가장 그런 기록일 가능성이 있다.
멋있게.
그런 생각이 드네요.
하지만 분명한 건 긴 난전 속에서 이순신은 몸을 사리지 않고 싸웠다는 겁니다. 그런데 바로 그 순간 이순신이 갑자기 맥없이 바닥에 주저앉습니다. 그리고 이순신의 가슴에선 붉은 피가 흘러내립니다. 전쟁터에 빗발치는 탄환 중 하나가 이순신의 가슴에 명중한 겁니다.
아,
이순신의 총상을 목격한 부하들은 소스라치게 놀라 급히 몰려듭니다. 이순신은 힘겨운 숨을 내뱉으며 그들에게 이렇게 명령했죠.
음.
싸움이 한창 급하다. 내가 죽었다는 말을 내지 마라. 우리에게도 잘 알려진 이순신이 남긴 마지막 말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후 전투 상황은 어떻게 흘러갔을까요? 지휘관인 이순신의 부재에도 조선 수군은 동요하지 않았습니다. 이순신의 마지막 명령을 받던 휘하 장수들이 침착하게 일본군에게 응전하며 전투를 이끌어간 겁니다. 그렇게 천오백구십팔 년 십일월 십구일 정오, 새벽에 시작했던 노량해전은 약 열 시간 만에 조명연합수군의 대승리로 막을 내립니다. 무려 일본군의 배 이백여 척이 파괴됐고요. 백여 척의 배를 조선 수군이 포획했습니다. 당시 멀쩡하게 도망간 일본군의 배는 고작 오십여 척에 불과했죠. 그리고 이때 시마즈, 귀신 장군이라 불렸던 그 시마즈는 반파된 배를 타고 간신히 전장을 탈출해 일본으로 도망갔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순천 왜성에 있던 고니시, 고니시는 노량해전이 벌어진 혼란한 틈을 타 부대를 이끌고 도망갑니다.
아.
그렇게 노량해전을 마지막으로 칠 년간의 기나긴 전쟁 임진왜란이 끝났습니다. 하지만 노량해전의 승리에도 바다 위에서 슬픔의 눈물을 흘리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이순신과 마지막 전투를 함께한 군사들, 그리고 이순신과 특별한 전우애를 나눈 진린이었습니다.
음.
진린은 놀라 뛰었다 넘어지기를 세 번이나 하면서 땅을 치며 크게 통곡하였다.
아유.
전투가 끝난 후에야 이순신의 죽음을 알게 된 진린은 차마 서 있지 못하고 땅을 치며 통곡했다고 합니다. 진린을 비롯한 조명연합수군의 울음소리로 온 바다가 울릴 정도였죠.
우리가 임진왜란을 바라볼 때 일본의 조선 침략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만 정확히는 일본의 대륙 침공을 조선에서 저지한 위대한 역사를 만든 인물이 바로 이순신이죠. 그러니까 이순신은 조선을 구한 영웅이 아니고 동아시아 평화를 이룩한 인물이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칠 년 동안 목숨을 바쳐 나라와 백성을 지켜낸 이순신. 하지만 이순신의 업적은 당대 제대로 된 평가를 받지 못합니다. 자, 그런데 오늘날 우리는 어떻게 이순신을 이렇게 영웅으로 알고 있는 걸까요? 바로 조선의 제이십이 대 왕 정조의 노력 때문이었습니다.
어...
아, 천칠백구십오 년 정조가 이순신의 공을 기리기 위해 그의 일화와 행적을 모아 이충무공 전설을 편찬합니다.
와.
조선에서 왕이 신하를 위해 문집을 만든 경우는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
우와. 정조.
사후 이백 년이 지나서야 마침내 이순신이 조선 조정에서 제대로 된 평가를 받게 된 겁니다. 그렇게 이순신은 조선시대부터 오늘날까지 우리에게 손꼽히는 영웅이자 위대한 리더로 평가받게 됩니다.